토레스 하체 보강 작업입니다. 빅풋 일 인치업 스프링. 순정에 비해 높아진 차체로 오프로드 주행에 더 유리해집니다. 순정에 비해 피치가 촘촘하고 굵은 스프링. 뒤에 많은 짐을 싣더라도 뒤처짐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방지턱 통과도 더 자연스러움. 믿을 수 있는 내구성의 빅풋 스프링. 오프로드 주행 성능의 향상. 쇼바를 교체하지 않고 튜닝하기에는 일 인치가 적당함. 많은 문의 바랍니다.